안녕하세요, 콩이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 와주신 분들, 또 새로 오신 분들 모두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저는 사십 대 주부이고요. 현재 세 식구 생활하고 있고 현금으로만 체크카드 병행해서 함께 생활하고 있어요. 오늘은 숏텀 롱텀을 채워볼 텐데요. 아, 이번에는 한 달 예산에서 숏텀 롱텀 정해진 금액, 어, 금액은 늘 일정하진 않아요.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고, 뭐 생활비가 사 주가 있는 경우도 있고 오 주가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따라서 조금 많게도 조금 적게도 책정이 됩니다. 네, 그래서 부족한 숏텀 롱텀들을 저축 챌린지들을 통해서 생활비를 남겨서 채워주고 있어요. 네, 오늘은 지난주 남은 생활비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어, 제가 요거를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그냥 이렇게 뒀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는 아이와 함께 이제, 어, 여기저기 좀 다니면서, 음, 숏텀 롱텀을 좀 어떻게 돈을 쓰고 있는지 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방법들을 제가 사진이나 영상들도 좀 화면에 좀 올려볼게요. 그래서, 어, 아이와 함께 이렇게 가면서 이제 제가, 어, 네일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제 셀프케어 바인더에 있는 봉투를 뺐었고, 이거는 예전에 제가 한번 <laughs> 생활비용으로 좀 쓰던 겁니다. 근데 제, 제가 이제 작은 가방들을 좀 많이 갖고 다니기 때문에 큰 것들은, 어, 큰 게 조금 이제 활용도가 떨어지더라고요. 저한테 있어서는 가방이 작기 때문에. 근데 이제 겨울 되면 또 가방이 커집니다. 그래서 요렇게 좀 가지고 다녔어요. 그래서 아이와 함께 이제 뭐 아이가 좋아하는 피규어도 샀고요. 네, 이렇게 사가지고, 네, 영수증도 이렇게 넣어두고, 그래서 아이를 위한 금액과 셀프케어 바인더에서 이제 봉투들을 빼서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자리로 다시 돌려줄게요. 그리고 요것들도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식료품이랑 생활용품 금, 어, 봉투를 따로 이렇게 빼서 같이 넣고 다니면서 지난주에는 거의 이 바인더를 갖고 다니면서 좀 많이 썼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영수증들을 나중에 참 추후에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숏텀 롱텀을 하거나 쓰거나 할 때는 봉투가 이제 크기 때문에 이렇게 좀 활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남은 바인더들이 집에 있다면 이렇게 좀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고, 일단 봉투들을 좀 빠르게 정리를 해볼게요. 다시 제자리로 넣어줍니다. 한 주간 또 잘 지내셨나요? <laughs> 아, 어제 원래 촬영을 좀 사-, 하고 올렸어야 되는데 아이가 조금 <laughs> 요즘 면역력이 떨어졌는지 조금 몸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열이 조금 나서 어제 촬영을 못하고 <laughs> 네, 오늘 아침에 좀 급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동전들 정리해 줄게요.
남아있는 동전들도 정리를 해주고, 여기에도 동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동전들도 어, 있나? 빼줄게요. 이렇게 <laughs> 여기저기 막 분산이 됐어요. 사실은 원래는 이렇게 다 정리를 해서 좀 보여드리는 게 맞는데, 어, 제가 일주일 생활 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바인더는 어떻게 활용이 좀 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정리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날것의 그대로를 좀 보여드립니다. 네, 이렇게 동전부터 먼저 정리가 되었고요. 셀프케어 바인더에 네, 다시 여기를 넣어줄게요. 제가 그 손톱을 모으고 있지만 그 손톱 아직은 좀 금액이 얼마 차지 않아서 여기서 금액을 빼지 않고 제가 이제 버퍼 시켜뒀던 남았던 금액들을 여기다 넣었던 것들을 여기다가 넣습니다. 그래서 삼만 오천 원 주고 <laughs> 네일을 했습니다. 제가 막 이렇게 뭘 붙이고 파츠도 붙이고 막 이런 걸 좋아하는데, 어, 이제 손톱이 조금 상했어요. 그래서 계속 이제 쉬지 않고 손톱을 좀 하다 보니까 이제 손톱이 좀 상해서 지금은 이제 그냥 기본적인 것만 이렇게 하는 걸로 <laughs> 그 디자이너 선생님이랑 합의를 봤습니다. 네. 그리고 아이 봉투도 넣어줄게요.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졌어요. 뭐, 자, 어우, 막 이렇게 살이 이렇게 떨릴 정도로 코가 빨개질 정도로 춥습니다. 진짜 겨울 냄새가 물씬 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지난주에 남은 생활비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빨리 이렇게 빠르게 빼주겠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국물들이 요즘은 좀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그 아이를 위한 금액은, 어, 아이 롱텀에 있는 것에서 좀 빼서 썼기 때문에 지난주에는 아이 봉투에서는 따로 쓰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아이 금액이 이만 원이 그대로 남았고요. 음, 이렇게 정리를 해줄게요. 아, 요즘 이제 겨울이 되니까 조금 <laughs> 많이 좀 게을러집니다. <laughs> 그래서 정신을 좀 차리고 살아야지 싶은 생각이 좀 자주 드는 요즘이에요. 자, 그래서 얼마 남았는지 지난주에 생활비 금액에서 잔액은 얼마일까요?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이, 삼, 사, 육만 사천 원입니다. 제가 정신을 차리고 좀 해야지 하면서도 이게 <laughs> 순간순간 좀 움찔할 때가 있어요.
자, 여기다가 버퍼에다가 넣어줄게요. 생활비 남는 금액은 한 달 동안 모아서 저축 챌린지에 넣어줄 겁니다. 생활비 남겨서 저축 챌린지에 넣어준 금액들이 다 차면 숏텀, 롱텀, 그리고 저축 누적에 이렇게 쓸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난주에 남은 금액들 요만큼 남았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어, 사진이나 영상을 또 다시 한번 올릴게요. 제가 지난주에 그 뭐 집에 있던 냄비, 그리고 <laughs> 고철 냄비들, 그리고 옷들을, 겨울 옷들을 좀 팔았습니다. 그래서 예, 팔천삼백 원이 줬어요. <laughs> 거기 뭐라고 해야 되지? 네, 거기에서 그곳에서 <laughs> 주셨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운영하시는 곳이었는데, 네, 동네에 지나가다가 발견해서 뭐 지난 옷들도 받는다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팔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웃을 위한 크리스마스 모으는 데다가 증액을 좀 해줄게요. 그래서 집에 있는 또 겨울 옷들, 코트들, 잠바들 그런 것들을 좀 모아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laughs> 이렇게 지-, 어, 지난주까지 정리가 좀 되었고, 앞에 <laughs> 얘기가 좀 길었지만, 자, 이번 주에 생활비, 일주일 생활비와 그리고 숏텀 롱텀에 들어가는 금액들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생활비는 언제나 그렇듯 삼십만 원이고요. 네, 남는 금액은 숏텀 롱텀에 채워줄 겁니다. 오십, 십만 원, 만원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십, 오십하나, 오십일만 원. 이번에 이제 씨디기에서 돈을 찾는데, 어, 이렇게 만 원짜리가 다 형편없더라고요. <laughs> 네, 오천 원짜리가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삼만 원입니다. 천 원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만 원이고요. 총 육십육만 원입니다. 여기에서 생활비는 삼십만 원이 빠지고 삼십육만 원이 롱텀, 숏텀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고, 일단 이제 일주일 생활비 채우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번 주 생활비 채우는 건 식료품은 십사만 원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이것도 이렇게 찾았는데 이렇게 구겨진 오만 원이었습니다. 생활비로 일단 넣어주고 식료품비로 십사만 원 넣어줄게요. 그리고, 어, 생활용품은 지난주에 이제 필요한 것들을 이제 거의 다 샀기 때문에 혹시 모를 금액에 대비해서 만 원. 그리고 아이를 위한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아, 만 오천 원이고요. 네, 만 오천 원 잘 쓰지 않습니다. 만 오천 원 넣어주고 주유비는 사만 원입니다. 저 혼자 쓰는 비용이고요. 제가 사무실을 좀 다니고 있는데 사무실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쓰는 그 주유비는, 어, 사업자 카드에서 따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개인적으로 쓰는 사만 원 비용이고요. 그 다음에 즐기는 비용 이만 원은 숏텀에다가 넣어줄게요. 그리고 나를 위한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네. 만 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만 오천 원. 그리고 이제 기타 금액에, 어, 주차비가 생각보다 <laughs> 조금 요즘 주차비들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기, 기타 비용에 주차비로 이천 원, 칠천 원 넣어줄게요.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한 번 정도 주차하면 이 정도 주차 비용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칠천 원으로 넣어주고 이번 주에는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총 이십사만 칠천 원 넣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시 은행에 갈 돈들, 지난주에 썼던 금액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사만 칠천 원이고요. 어, 총 일주일 생활비 예산 삼십만 원에서 이십사만 칠천 원을 썼고, 그리고 남은 금액은 오만 삼천 원입니다. 요거는 숏텀에 먼저 넣어줄게요. 이렇게 즐기는 비용은 따로 이제 가족과 함께 나들이 하는 비용에다가 증액시켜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만 원까지 해서 이십사만 칠천 원이고 오만 삼천 원이 남았습니다. 그 금액들을 이제 저축 챌린지에다 좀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laughs> 새로 또 만들어 본 저축 챌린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미니 하트예요. 그래서 하트 봉투가 이제 끝나서 하트 봉투에 좀 좋은 추억들이 <laughs> 있기 때문에 좀 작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어, 요거 하나는 일단 이렇게 번호 순서대로 금액을 넣어줄 겁니다. 천 원, 그 다음에 이천 원, 이천 원. 늘 새로운 저축 챌린지는 설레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천 원, 번호 순서대로 삼 번이니까 삼천 원 이렇게 넣어줘서 삼십 번까지 있어요. 그래서 삼십 번까지 다 채울 예정. 생활비 남겨서 강제 저축하는 금액이고요. 이 금액들을 이제, 어, 좀 하-, 채우면서 차차 한번 제가 어떻게 쓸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십 번까지 제가 <laughs> 미니 하트라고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축 챌린지에 넣어주고, 그리고 핑크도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번호 순서대로 하지 않고 요거는 만 원 넣어줄게요. 이렇게 만 원, 만 원씩 채울 겁니다. 삼십, 다 채우면 삼십만 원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남은 금액은 박스 저축 챌린지에다가 커피 챌린지도 할 거니까 잠시 빼두고 박스 저축 챌린지에다가 만 원 넣어줄게요. 네. 십 번을 찾아라. 십 번. 십 번을 찾아서 만 원을 넣어줍니다. 요것도 삼십 번까지라, 어, 좀 지루하지 않게 이렇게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삼십 번까지 채워줘, 아, 만 원 채워줬고요. 그리고 마지막 남은 금액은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 크리스마스에다가 넣어줄게요. 자, 크리스마스 만 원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다 체크해 줄게요. 그래서 다 모으면 이십만 원. 빠르게 이제 십이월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네, 이렇게 좀 빨리빨리 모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커피 챌린지 또 채워줄게요. 몇 번을 채워야 하나 <laughs> 제가 미리 봤어야 하는데, 어, 네, 팔천 원 채워주겠습니다. 네 번째 섹션 팔천 원 넣어주고 이렇게 네 번째도 채워줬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까지 하면은 요것도 다 끝납니다. 십이만 원 정도 돼요. 그래서 이것도 빨리 모아주고, 커피 챌린지도 까지 다 채워줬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 일주일 생활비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laughs> 이제 다 정리가 되었고, 저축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자, 그리고 이제 숏텀, 롱텀에 들어가 볼게요. 어, 먼저 롱텀에 이제, 어, 지난달 이제 다 쓰고 남은 금액들을 이제 확인해 보니까 잔액이 이백팔십팔만 원 있습니다. 백만 원 정도는 이제 은행에 들어가 있고 체크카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롱텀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롱텀 봉투들 이제 내년에도 조금 부지런히 채워줘야 할 것 같습니다. 내년에 이제 저희 엄마 그 칠순이 내년에 내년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저축 챌린지 이제 남은 금액들 다 채운 것들은 이제, 어, 부모님과 그리고 몇 가지에다 좀 롱텀 몇 가지 봉투에다가 좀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만 오천 원, 긴급자금은 이만 오천 원 채워줄게요. 체크카드 오십만 원 있고 육십, 육십, 칠십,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긴급 자금입니다. 말 그대로 긴급할 때 쓸 예정이고요. 금액 한 삼백만 원이 목표입니다. 그리고, 어, 한 달 앞선 자금 목표 금액 역시 삼만 원, 아, 삼백만 원이고, 요것도, 어, 요거는 이제 한 달 생활비를 좀 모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긴급하게, 어, 코로나가 생기거나 막 그럴 때 그때를 위해서 쓰는 거 오십 체크카드에 있고요. 육십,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칠만 오천 원. 그리고 경조사비, 경조사비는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넣어줄게요. 십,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삼만 오천, 일, 이, 삼, 사, 오, 이십삼만, 이십사만 원. 네, 이십사만 원 있고, 이거는 경조사비를 위해서 모아줍니다. 그리고 생일, 가족 생일을 위해서 모아주는 금액이고요. 요거는 삼만 원 넣어줄게요. 일, 이, 삼, 십, 십오, 십, 아, 십오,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만 원입니다. 음? 이십육만 원 맞나요? 십, 십오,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육만 원이네요.
여기 이십삼만 원이어야 되는데 제가 잘못 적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부모님을 위한 금액, 어, 삼만 원입니다. 일, 이, 삼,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만 원 이고요. 그리고 아이를 위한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그래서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일만 오천, 육천 원. 십일만 육천 원 되었네요. 지난주에 아이랑 피규어를 좀 사고 이것저것 좀 샀습니다. 네, 그리고, 어, 관리비는 따로 이제 하지 않고요. 저희가, 제가 이제 관리비, 아파트 관리비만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은 금액들, 죄송합니다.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서 십팔만 몇천 원 정도를 이제 뺐어요. 그래서 그 관리비는 이제 십일월 달 관리비로 충당을 했고 남은 금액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제 자동이체로 좀 걸어두고 해야 하는데 여기다가 이제 모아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는 조금 더 고민을 한번 해볼게요. 이달엔 채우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금은 유튜브 세금을 위해서 모아주는 금액이고요. 이렇게 해서 롱텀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숏텀으로 들어가 볼게요. 숏텀. 숏텀은 건강, 건강을 위해서는 이제 오만 원 넣어줄게요. 어, 지난 아이 독감 검사로 삼만 오천 원 병원비를 뺐고 남은 금액은 남은 금액과 이달에 오만 원. 그래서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일만 오천 원. 긴급자금은 그럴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뭐 입원을 하거나 병원비가 크게 들 때 긴급자금에서 빼서 쓴 다음에 이제 실비나 요즘에 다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실비 청구를 해서 남은 금액들을 다시 이렇게 넣어주는 거, 나온 금액들 뭐 그렇게 사용을 하셔도 좋고, 긴급한 일들은 각자 상황마다 조금씩 다르게 또 오잖아요. 그렇게 해서 긴급자금을 모아주는 거다 생각하시면 되고, 네, 건강에 오만 원 넣어줬고, 그 다음에 어, 휴일에 음, 사만 원 넣어줄게요. 휴일에 즐기는 비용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만 천 원 있습니다. 어, 휴일이나 뭐 가족 나들이나 뭐 비슷한데요. 그냥 여기저기서 <laughs> 그냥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즐기는 비용은 이제 매달 매주 이만 원 생활비에서 넣어주기 때문에 요거는 넣지 않을게요. 그리고, 어, 뷰티, 뷰티에는 만 원 넣어줄게요. 이거는 아이 미용을 하거나 뭐 남편 화장품, 뭐 스킨로션 사거나 그럴 때 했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육만 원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생일은, 아, 선물은 따로 이달까지는 십이월까지는 넣지 않을게요. 일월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일자들이 친구들이나 뭐 이렇게 주변의 분들한테는 다 이제 끝났어요. 그래서 네, 모아주지 않고 남은 금액만 계속 이월에 해주겠습니다. 자, 쇼핑은 이제 이거저거 쇼핑하고 만 오천 원 남았어요. 그래서 삼만 원 넣어줄게요. 삼만 원. 일, 이, 삼, 사, 사만 오천 원입니다. 남편 겨울 양말을 조금 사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그냥 비상금, 비상금은 만 원, 일, 이, 삼, 사, 오, 오만 원입니다. 이거는 그냥, 어, 어디에서도 좀 빼기가 어려울 때 그때를 위해서 좀 모아주고 있습니다. 그런 날들이 한 이 봉투가 없었을 때는 좀 많이 생겼었어요. 근데 이 봉투를 <laughs> 채우고 나니까 그런 일들이 별로 안 생기네요. 그래서 모이고 있습니다. 유튜브 이벤트를 위한 금액 <clears throat> 만 원, 오, 육, 칠, 팔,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그리고 강아지를 위한 금액 미용을 했고 이제 아이 뭐 패드 이런 거를 위해서 소변 패드를 위해서 이렇게 채워 놓을게요. 어, 얼마인지 세볼까요? 삼, 일, 이, 삼, 사, 삼만 사천 원입니다. 사료도 지난달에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생활비 남은 금액들을 지-, 어, 모아주는 봉투이고요. 이렇게 해서 어? 이게 왜 남았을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만 칠천 원이 남았네. 아, 아까 생활비 <laughs> 잔액에서 오만 삼천 원에서 제가 다 덜 채웠네요. 그러면 만 칠천 원이 남았는데, 아, 이거를 rose gold pink 여기, 아, 요거는 이제 그 그레이랑 요 금액은 이제 생활비 남은 금액을 채워주는 저축 챌린지 용도로 좀 쓸게요. 그러면 scratch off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주에 구천 원이 참 남아있었죠? 그러면 일단 둘, 넷, 여섯, 일곱. 구천 원을 먼저 갚고 빚을 <laughs> 빚으로 남아있었습니다. 구천 원을 갚고 그리고 남은 거를 한번, 한번 하나만 긁어볼게요. 지금 팔천 원 정도가 남았는데 어, 준비된 이렇게 긁개가 없으니까 다가 오, 만 팔천 원이야. 오, 어려운데? <laughs> 한 몇, 칠천 원 이 정도 나오기를 바랬지만 만 팔천 원이 나왔습니다. 또 빚을 줘야 될 <laughs> 상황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만 원을 그러면 생활비에서 만 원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식료품비에서 만 원을 빼고, 네, 이렇게 해서 만 팔천 원 더 이상 빚을 질 수는 없으니 넣어주겠습니다. 자, 만 팔천 원. 그럼 총 얼마가 모였는지 한번 볼까요? 일, 이, 삼, 사만 원, 사만 오천, 육, 칠, 팔, 구, 십, 오만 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육만 원, 일, 이, 삼, 사, 육만 사천 원이 모였네요. 아, 이것도 모으는 재미가 진짜 쏠쏠하네요. <laughs> 이거는 내년까지는 계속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남은 금액, 요것도 이제 좀 빼야 하고, 음, 요 금액도 한 오만 원, 육만 원 정도 남았는데 이것도 빼고 요것도 조금 더 고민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은데 과부하가 걸린 것 같은 <laughs> 고장이 좀 났습니다, 요즘. 네, 겨울이라 그런 것 같아요. 겨울잠을 자고 싶어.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숏텀, 아이고, 숏텀, 롱텀은 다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요. 제가 얼마가 있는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금액들이 뭐 생각, 생 금액들이 다 똑같으니까 이백팔십팔만 원은 이전에 있었던 숏텀, 롱텀에 있었던 합계 금액이고요. 이번 주에 삼십육만 원을 넣어줬으니 자, 이백팔십팔만 원에서 더하기 삼십육만 원은 삼백이십사만 원이 되겠네요. 어, 제가 써놨네요. 네, 삼백이십사만 원이 숏텀 롱텀에 각각의 봉투에 담겨져 있습니다. 한 백만 원 정도는 이제 은행에 있고 나머지 금액들은 이렇게 봉투에 좀 누적이 되어 있어요. 어, 이게 좀 금액이 크다면 클 수 있잖아요. 이 금액들을 몽땅 넣어서 이제 뭐 체크카드에 넣고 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제 이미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카드에 넣어두시고 다시 모으시고 뭐 방법은 여러 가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방법이 편해요. 그냥 넣어뒀다가 어차피 이제 숏텀 같은 경우는 수시로 돈을 뺐다 넣었다 쓰, 쓰는 게 많기 때문에 요거는 넣는 것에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롱텀도 뭐 요 정도 금액이면 <laughs> 집에 뭐 요즘에 뭐 도둑이나 뭐 이런 게 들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금액은 놓고 쓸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하고, 혹시라도 이 금액이 조금 작은 금액이라도 나는 이제 은행에 넣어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한번 다 정리를 하셔서 숏텀이나 롱텀 카드를 따로 만들어 두시고 거기다 넣으신 다음에 필요에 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 이제 써놓는 건 필수입니다. 그래야 구분이 가능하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숏텀, 롱텀 까지 오늘의 영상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저축 챌린지, 이제 내년에는 저축에 좀 더 힘을 좀 쓰려고 해요. 그래서 저축 챌린지, 음, 채우는 영상으로 좀 돌아올게요. 그리고, 음, 이제 제가 이렇게 부업으로 일을 하고 있잖아요. 이제 다 바인더도 팔고 봉투도 팔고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이제 금액들을 제가 좀 어느 정도는 월급으로 좀 가지고 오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안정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네, 그 사업자 카드, 체크카드는 따로 쓰고 있고 거기에 들어가는 모든 비용들은 거기서 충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쓰는 것들은 생활비를 쓰고 있고, 그리고 제가 받는 월급의 일부는 숏텀, 롱텀 또 저축 챌린지에 좀 넣어주려고 합니다. 내년부터는 그렇게 하나 더, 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영상이 이제 숏텀, 롱텀 채우는 것, 그리고 저축 챌린지 하는 것, 그리고 유튜브 수익, 그리고 생활비 남은 금액 잔액을 정리하는 거였는데 하나 더 해서 이제 제 월급 <laughs> 네, 크진 않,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일부만 이제 가지고 와서 함께 또 숏텀 롱텀에 조금 더 부수적으로 좀 채우고 저축 챌린지에 좀 넣어주는 영상도 함께 더 추가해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지런을 좀 떨겠습니다. <laughs> 제가 좀 영상들도 좀 delay 되고 기다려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신데, 어, 제가 <laughs> 네, 좀 더 빨리빨리 좀 움직여서 여러분과 좀 더 자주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안녕.